최근 민주당의 박형준 후보에 대한 흑색 선전이 도를 넘어도 심하게 넘고 있어 우리 시민들의 눈살을 찌푸리게 하고 있습니다. 선거 시작 전부터 박지원 국정원장이 연기를 피우고 민주당이 짬짬이가 되어서 네거티브의 전형을 보여주었던 이른바 MB 사찰 박형준 책임론에 대해선 그동안 어떠한 증거도 제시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앞뒤가 전혀 맞지가 않고 팩트나 맥락이 전혀 없는, 한마디로 아까파식 네거티브일 뿐입니다. 최근은 더불어민주당의 작태는 우리들의 인내의 한계를 시험하고 있는 듯합니다. 네거티브 대책위원장을 맡고 있는 박민식입니다. 우선 최근 민주당의 박형준 후보에 대한 흑색 선전이 도를 넘어도 심하게 넘고 있어 우리 시민들의 눈살을 찌푸리게 하고 있습니다.
최근 선거가 어려워지니까 한마디로 기승전 박형준이라고 할까요? 모든 그런 근거도 없는 꺼리들을 재탕, 삼탕, 아니면 말고식으로 마구 질러대면서 박형준 후보와 억지로 연결시키려는 작태를 보노라면 안쓰럽기도 하거니와 결국 성숙한 우리 시민들의 엄정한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제가 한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선거 시작 전부터 박지원 국정원장이 연기를 피우고 민주당이 짬짜미가 되어서 네거티브의 전형을 보여주었던 이른바 MB 때 사찰 박형준 책임론에 대해선 그동안 어떠한 증거도 제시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앞뒤가 전혀 맞지가 않고 또 네거티브도 기본이 있어야 되는데 이것은 팩트나 맥락이 전혀 없는 한마디로 막가파식 네거티브일 뿐입니다. 제가 2005년 김대중 정부 국정원 불법 도청 사건의 주임 검사였습니다. 오히려 김대중 정부 때 역대 최악의 국정원 불법 도청에 대해서 진실을 밝히고 국민 앞에 사죄하라고 한 지가 벌써 한 달이 지났지만 박지원 국정원장이나 또 더불어민주당은 여태껏 제대로 된 해명을 내놓지 못하고 있습니다. 궁색하게도 어제입니까? 진보정부 때는 불법 사찰은 있었지만 청와대가 지시한 것은 아니다라고 하면서 마치 다른 정부 때와는 자기들은 다르다라는 궤변을 내놓았지만 이거야말로 음주는 했는데 음주운전은 아니다라는 정말 말장난에 불과한 것입니다. 만약 더불어민주당이 그렇듯이 깨끗한 정부, 불법 도청이나 사찰이 없었다라고 한다면 첫째, 국정원의 불법 도청 또 사찰 정보를 왜 보고는 계속 받아왔는지, 둘째, 국정원 탈북 같은 거대한 그런 불법 조직을 왜 즉시 폐지하지 않았는지, 셋째, 그에 관여한 책임자들은 왜 당시에 처벌하지 않았는지를 명명백백하게 밝혀야 됩니다. 불법 도청이나 사찰을 없앨 그런 진정성이 있었다면 그런 불법 정보를 보고받지도 말고 또 그런 불법 조직을 유지시키지도 말고 즉시 폐지시켜야 했으며, 아울러 그에 관여한 책임자들을 엄정히 처벌했어야 할 것입니다. 그런 어떤 조치도 취한 바 없이 그 불법의 과실은 실컷 따먹은 주제에 지금 와서 자기들은 깨끗한 정권이었다라고 주장하는 것은 그야말로 교활한 내로남불에 불과합니다. 아무튼 네거티브 대책위원장으로서 최근은 더불어민주당의 작태는 우리들의 인내의 한계를 시험하고 있는 듯합니다. 더 이상 좌시하지 않고 부산 시민의 이름으로 앞으로는 민형사상, 법적 조치 등 총력을 다해서 강력 대응할 계획입니다. 이상입니다.